<laughs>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행운이 가득할 거예요.
구독, 좋아요, 클릭!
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겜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주기적으로 하는 스컬이 있죠. 바로 옆에 보이시는 이 가고일인데요. 가고일은 사실 저랑 진짜 애증의 관계인데, 가고일이 대쉬가 다른 스컬들하고 다른 특징이 있어서 그 특징만 이용한다면 사기적인 빌드를 만들어 볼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가고일을 제가 어지간하면은 봉인을 해뒀었는데 이번에 그 사기적인 대쉬 세팅을 맞춰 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이런 식으로 대쉬를 미친 듯한 속도로 사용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대쉬를 썼을 때 발동되는 아이템을 많이 먹어주면은 대쉬 가고일 빌드를 완성시킬 수 있다고 하니까 이번에 한번 시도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대쉬 가고일은 핵심템이 하나 있다고 해요. 뭐 키리온 같은 대쉬 했을 때 나가는 아이템도 좋긴 하지만 핵심템은 사냥꾼의 장화라고 합니다. 대쉬 했을 때 화살을 적에게 꽂히게 만드는 아이템인데 사냥꾼의 장화가 보이면은 바로 먹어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 아이템을 먹는 게 이번 판 핵심일 것 같아요. 아, 사냥꾼의 장화 빨리 먹고 싶다. 진짜 웃길 것 같은데. 대시템 없나? 아, 걸작이다. 사냥꾼의 장화가 걸작 강화를 하면은 더 강력해지기 때문에 걸작템도 미리 먹어주겠습니다. 투사의 벨트. 이 대시 가고일은 각성도 할 필요 없잖아. 그치? 생각해보니까 각성도 할 필요 없는 거 아니야? 그러면은 공속을 좀 올려갈까? 일단 울프 먼저 레어로 찍어놓고, 그리고 쿨감 공속 조금 초반에 찍어줄게요. 자, 쿨감 공속 초반부터 40% 올려놓고 이러고 넘어갑니다. 진짜 장화 나올 때까지만 내가 어떻게든 버틴다. 이 가고일 이 친구 데리고서. 가고일 우리 대반전 한번 보여주자. 어? 야, 필수템 여기서 나와버렸잖아. 자, 사냥꾼의 장화 필수템 벌써 나왔습니다. 이거 빠르게 먹고 걸작 강화 해서 아이템 강력하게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체력이 너무 없으니까 포션 구매하고 여기서 보물도 찍어주고요. 그러니까 추적 한번 보자. 이 대시시 입히는 데미지가 아이템에도 해당되는 건가요? 그러면 사추적을 이번에 찍을 가능성이 또 높으니까 추적도 찍어서 대시 쿨 타임도 줄여주겠습니다. 이렇게 하고 <laughs> 나 오늘 보여줄게. 대시 가고일 간다. <laughs> 심지어 대시할 때 무적이어서 에너지도 안 달아요. 아, 이런 공중에 있는 애들만 어떻게 잘 잡으면 되네. 대시시 무적이라서 <laughs> 이거 사기 빌드야. 아, 참고로 이 대시는 대시랑 아래키를 엄청 빠른 속도로 입력하시면 이렇게 됩니다. 이 가고일 대시가 특이한 특성을 이용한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대시시 무적이라서 어지간하면은 에너지가 안 달죠. 아, 보스는 저게 위로 올라가 있을 때 이 장화가 공격이 안 되고 이렇게 좀 아래쪽을 머리로 내렸을 때만 공격이 되네요. 머리가 위로 올라갔을 땐 판정이 안 됐고 머리가 아래로 이렇게 내려갔을 때는 공격이 또 맞습니다. 근데 사실상 이렇게 대시만 하고 있으면 알아서 잡혀요. 대시하면 무적이거든. <laughs> 아, 이거 개사기 빌드네. 거의 다 잡았거든요? 클리어. 응, 무적이야. 아, 지금 근데 조금 약해서 아쉽긴 한데 빨리 걸작 강화해서 신발 더 강력하게 만들어야겠다. 아, 여기, 밑으로 가져가지고 이게 땅바닥에 붙어야 되네. <laughs> 아, 구석에 붙어야지 효과가 더 크네. 구석에 붙을수록 효과가 크네요. 자, 황금의 완드 먹으면 사보물. 쟁이 망토? 이거 먹어놔 줄까? 걸작은 안 나왔네요. 일단 사보물 찍은 걸로 만족하겠습니다. 와, 망토 먹으면서 이속 더 빨라진 거 봐. <laughs> 겁쟁이 망토 뭐야 이거? <laughs> 신출귀몰? 아, 잠깐, 너무 빨라서 떨어지잖아. 아, 망토 웃긴다 근데. 자, 2스테이지 중간 보스 아처 먼저 잡아볼까?
<laughs> 아, 딜이 지금 조금 약해서 그렇지 이거 딜만 올리면 진짜 심상치 않을 거예요. 그리고 구석에서 대시만 쓰면은 공격도 안 맞아. 나이스. 개빨라. 전기장 안 무서워. 어차피 무적. <laughs> 아, 여기 대시가 안 통해. 이런 지형이 조금 아쉬워. 이게 아래키를 누르고 대시해야 되는데 여기서는 안 써져요. 자, 걸작도 찾아보겠습니다. 일단 세 번째 걸작도 먹어줄게요. 걸작 계속 먹어야죠. 아래반지 저리 꺼져버려. 그리고 여기서 네 번째, 다섯 번째 한 번에 다 나왔습니다. 그러면은 일단 현자의 시간 먹어. 현자의 시간 먹고 저 맨 왼쪽에 있는 장갑만 먹으면은 걸작 강화 바로 되거든요. 아, 돈이 80원 모자르네. 하나 더 팔아야 되는데, 아, 겁쟁이 망토 너무 재밌지만 일단 팔게요. 팔고 장갑까지 먹으면은 걸작 강화 됐습니다. 진짜 중요한 거는 이 베테랑 사냥꾼의 장화를 얻었다는 거고, 이제 화살이 진짜 더 미친듯이 나갈 거예요. 걸작 강화도 그리고 빨리 했습니다. 이 상태로 계속 진행해 볼게요. 과연 얼마나 더 강력해졌을 것인가. 야! 미쳤는데? 이제 딜만 올리면은 끝장나겠는데? 좋아. 자, 레이아나 자매도 사실상 거의 뭐 맞을 일이 거의 없으니까 가볍게 깰 것 같거든요? 일단 1대1 상황만 한번 만들어보자. 지금이다! <laughs> 잡혀! <laughs> 아, 진짜 개웃긴다. 응, 대시만 하면 그냥 잡혀. 딜 계속 들어가죠. 그냥 계속 대시하겠습니다. 거의 다 잡았거든요. 클리어.
유리몸? 유리몸까지 먹으면은 진짜 그냥 무적이겠다. 유리몸 들고 가겠습니다. 유리몸 들고 일단은 이러고 넘어갈게요. 아니다. 수완가? 수완가도 미리 찍어가자. 수완가는 어차피 나중에 찍을 것 같긴 하거든요. 지금 아이템 딜로 잡는 거긴 하니까 수완가까지 찍고 일단 이거 두 개만 찍고 넘어갈게요. 응, 3스테이지도 순식간이야. 와, 근데 설마 프리저 이거 화살 다 막는 거 아니야? 한번 보자. 아, 화살은 못 막네, 이 자식. 멍청한 놈. 맵 클리어도 엄청 편해. 와, 이거 딜만 진짜 좀 더 올리면은 장난 아닐 것 같은데? 아, 근데 이런 3층이 저기 안 먹혀. 이게 땅에 딱 붙어서 써야 되기 때문에. 그래도 강력하면 그만. 아, 돌가면? 돌가면 일단 먹고. 자, 그리고 기병대 장식까지 들고 가겠습니다. 일단 황금의 완드 팔고 하나만 더 팔면 되죠. 걸작템을 암흑 광전사의 장갑 팔면 기병대 장식까지 이제 대시시 추가 딜 또 들어갑니다. 요렇게 맞추고 넘어갈게요. 가자. 미리 다 쓸어버리기. 밑에서 3스테이지 중간 보스. 얘네도 뭐 순식간이지. 분석. 용사의 성검 물리공격력 100% 증폭 좋습니다. 게다가 추적템 최강투사의 벨트 이제 버려줄게요. 자, 그리고 뼈 조각을 크게 쓸 데가 나중에 재단 받치는 거 말고는 없거든요. 그러면은 울프를 아예 레전더리까지 찍어줄게요. 자, 울프 레전더리 찍어서 사냥 데미지 증폭 150%까지 끌어올려줬습니다. 자식이 말이야.
좋아, 희망절단기 먹어서 물딜 더 올려주겠습니다. 그러면은 현자의 시간 버려줄게요. 그리고서 희망절단기 들고 이러고 가겠습니다. 응, 맵 클리어 순식간임. 뭐야, 저 골렘도 순식간. 골렘 좀 오래 버티나 했는데 순식간이고요. 뒤틀린 여신 키메라. 과연 키메라 얼마나 빨리 잡을 수 있을지 보겠습니다. 간다! 잡혀! 응, 그냥 요 안에서 때릴게. 클리어. 좋아요. 전염병 떴습니다. 전염병 무조건 들고 가는 게 좋죠. 전염병 들고 일단 나머지 한 칸은 한 번 더 보겠습니다. 일단 전염병만 들고 넘어가기로. 그리고 뼈조각 또 많거든요. 이거는 공격력 몽땅 올리기. 자, 공격력 100% 더 올려줬습니다. 이러고 넘어갈게요. 응, 맵 클리어 개빨라. 맵 클리어 진짜 너무 편해. 그냥 몇 번 슥싹슥싹 하면 끝나. 어! 떴다! 요술 슬라임 떴다. 잠깐, 템방이었나? 아, 템방 아니었던 것 같은데? 아, 제발. 아, 템방 아니네. 일단 뭐 복사되나 보자. 부탁할게. 아, 3번이네. 어? 잠깐. 잠깐, 실험. 일단 두 개만 팔고 해보자. 이거 두 개 팔고 복사대 하면은 과연? 와, 이러면은 사냥꾼의 장화 두 개 들고 갈 수 있네. 좋아. 이렇게 해서라도 사냥꾼의 장화 두 개 들고 가겠습니다. 템방 아니어서 좀 고민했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은 괜찮습니다. 이러고 넘어갈게요.
와, 그래도 장화 이제 딜 2배로 들어가니까 이거는 좋네. 중간 보스 누구니? 아, 법사? 괜찮아. 법사 한번 잡아볼게. <laughs> 어디 갔지? <laughs> 지나갑니다. 맵 클리어 금방 해드릴게요. 좋았어. 좋았어. 한번 보자. 일단 봉인된 검, 이거 어떻게든 요한나에서라도 어떻게든 해검만 하면 됩니다. 그러면은 쓸데없는 거 하나씩 버려보자. 일단 용사의 장갑 이제 버리고, 그리고 욕망의 항아리, 보물 레전템, 향로를 버려주겠습니다. 그리고 숨겨진 단검까지, 이것도 대시시 추가 데미지니까 아, 보물 각성해야겠지? 잠깐 뭘 버릴까? 후폭풍을 버리자. 후폭풍 아쉽긴 한데 후폭풍 버리고 요렇게 맞춰줄게요. 그리고 그럼 각인을 어차피 보물 찍으면은 다 되겠네. 일단 이렇게 넘어가겠습니다. 좋네요. 키리온까지 뜨고 이러고 넘어가자. 키리온만 어떻게든 해금해보자. 더 세졌다. 돌았다. 이거 여기서 키리온 해금할 건데 구석에서 그냥 대시만 해도 알아서 해금 되지 않을까? 이러고서? 그냥 이러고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거 아닌가? 내 손이 너무 아픈 게 문제긴 한데 그냥 이러고만 있으면 되잖아. 아, 나 손 너무 아픈데? 큰일 났다. 아, 이거 빛기둥일 때는 더 빨리 눌러야 돼. 안 그러면 무적 풀리네. 자, 여러분들 라면 드시고 오세요. 그때 동안 제가 깨놓을게요.
A few moments later.
아! 절대 안 되겠다 이거. 진짜 조심조심 또 조심.
3 days later.
이거 어떻게든 피해봐 제발! 맞지마 맞지마 맞지마. 나 진짜 지금 땀으로 흠뻑 젖었어. 진짜 왼쪽 팔 지금 마비될 것 같아.
6.5 hours later.
세 마리. 한 마리. 오케이, 키리온 해금. 키리온 해금했습니다. 두 번째 패턴이 문제네.
아! 이거 울프로 잡아! 아! 와! 와, 아슬아슬하게 부활 안 빠졌다. 여기 두 번째 패턴에서 이 대시가 안 되니까 와, 위험했네요. 아, 애매하네. 나머지 하나를 그러면, 아, 수집 욕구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보물 각성하면 몇 개 올라가는 거야? 하나, 둘, 셋, 일곱, 여덟, 아홉. 수집 욕구? 수집 욕구가 더 나을 것 같은데? 수집 욕구 들고 가자. 보물각인 각성할 것 같으니까 수집 욕구 들고 이러고 넘어갈게요. 그리고 뼈조각 모인 거는 체력 몰빵. 좋았어. 재단 이렇게 하고 넘어가기. 자, 이 녀석은 요한나 때랑 다릅니다. 대시 공격 제대로 들어가거든요. 보자. 보셨죠? 요한나랑 다르다고 너는. <laughs> 두 번째 패턴. 이 녀석도 요한나랑 다르다. 와라. 나이스! 자, 추적은 사실 의미가 없진 않은데 그냥 공격력 150% 증가고, 이번 판에는 보물 가지고 가겠습니다. 보물 각성해서 여기서 황금템을 이 심판을 먹어주면은 공격력 100% 추가로 올릴 수 있으니까 심판을 돌가면하고 바꿔주겠습니다. 그러면은 6보물 5추적 그리고 나머지 각인들 찍히면서 공격력 1140%까지. 이러고 히든보스 도전해볼게요. 진짜 가볍게 깰 것 같은데 얼마나 강력한지 한번 보겠습니다. 가자구. 와, 무적 패턴 아니었으면 이거 쭉쭉 따는 거 보셨어요, 여러분들? 근데 나 무적. 진짜 세다. 역대급인데? 두 번째 패턴도 뭐 순식간일 듯?
야! <laughs> 아, 진짜 스컬은 진짜 이 무궁무진하다. 진짜 뭔가 숨겨진 게 많다. 가고일로 이렇게 빨리 잡을 수 있을 줄 알았나? 진짜 무궁무진하다. 무궁무진해. 진짜 가능성이 너무 많아. 근데 여러분들, 제가 항상 여기서 말씀드리는 거 있죠. 여기서 아직 고점 끝나지 않았습니다. 진짜 고점은 경골 먹는 순간 진짜 끝장날 거거든요. 경골 먹고 가보겠습니다. 진짜 엄청 쌀 거예요. 자, 알렉산더 경골까지 먹어서 진짜 야, 엄청 강력할 것 같은데. 자, 준비하시고. 와! 미쳤다. 순간 DPS가 진짜 역대 최고인 것 같기도. 역대 최고가 계속 나오네. 준비하시고. 응, 체력 회복하지마. 간다. 야, 진짜 가고일 너 할 수 있는 애였구나. 할아버지, 저 부딪힙니다. 갑니다. 클리어. 갓고일 성공. 이번 판에는 대시 추적 가고일로 최종 보스까지 <laughs> 클리어 해봤는데, 가고일만 가능한 이제 대시 특성이 있어가지고 그걸 이용한 빌드였는데, 강화까지 2개 나오고 아이템 잘 맞춰지니까 진짜 엄청 강력한 <laughs> 빌드가 만들어졌습니다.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. Thank you!